현재 보건소는 특히 이제 신도시 주민들은 교통 접근성이 매우 어, 부족하기 때문에 에, 옛 그 교육청 청사 부지가 교통 여건이 좋아서 그쪽으로 옮기게 되고, 어, 그렇게 되면 이제 보건소 자리는 음, 그 새로운 수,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확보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이 공간은 어, 좀 지금 장애인 회관도 없고 또, 또 보훈회관도 지금 굉장히 비좁고, 그래서 일단 장애인 단체나 아, 보훈단체들이 입주할 수 있는 공간으로 일, 일단 좀 생각을 하고 있는데, 앞으로 시간적 여유가 있으니까 이것은 어, 저희들 생각과 또 시민 여러분들의 또 의견을 또 수렴해서 어, 내년 내후년쯤 이렇게 에, 확정을 짓고 필요한 준비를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다면은 에, 현재로서는 장애인 단체나 보훈회관 등을 예, 입주 예정인데 에, 점차적으로 생각을 하고 고려를 해서 내년도쯤은 답변이 나올 것으로 기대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예.